안녕하세요.
세무사님께서는 어, 국세청에서 이제는 조사팀장, 정보팀장으로 이제 오랫동안 근무하시면서 어, 여러 가지 건들을 맡아서 이제 처리를 하셨을 텐데요.
네. 네.
어, 작년부터도 그렇지만 올해도 지금 벌써 차명계좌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의들이 많은데요.
네.
차명계좌라 함은 약간 불법적인 얘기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잖아요.
네.
뭐 사실이고.
그쵸. 네네.
그리고 금액에 따라서는 또 형사고발도 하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차명계좌하고 대포통장하고의 차이점이 뭔가요?
네. 어, 내 명의가 아닌 다른 사람 명의의 계좌를 내가 사업과 관련해서 사용을 함으로써 어, 세금을 탈루하거나 이런 경우에 해당하게 되는 부분이고, 어, 물론 그리고 그에 반면 대포통장도 불법적인 활동에 활용되기는 하지만 이게 이제 사업과 관련되었다기보다 어, 보통 이제 뭐 흔히 말하는 보이스, 보이스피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활용되기도 하고 뭐 취약한 계층에 또 이런 부분이 활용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근데 두 가지 다 범죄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다고 그러면 법적 책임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네, 네. 어, 일단은 차명 계좌는 세법적으로 문제가 되고 또, 어, 그리고 형사적 처벌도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적으로 이제 처벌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 어, 세금을 탈루한 규모에 따라서 그 금액이 기준 금액을 상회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어, 형사 고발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 그렇지 않은 채 이제 세법, 그 세금만 과세되고 종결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세무사님, 얼...
네. 네. 그 부분은 연도별 기준 금액이 다르고 그리고 어, 세금이 세금의 종류에는 뭐 부가가치세도 있고 종합소득세도 있고 법인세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부분을 세목별로 따져서 판단을 하다 보니까 어, 단편적으로 뭐 얼마 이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예.
음. 일단은 그러면 대포통장은 이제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네.
일단은 차명계좌에 대해서 이제 좀 집중을 해볼게요.
네, 보통은 차명계좌 자체를 사용하는 것이 어, 소비자나 제삼자의, 삼자에게 노출이 됐을 경우 사실 그 제, 제삼자에 의한 신고로 인해서 이 차명계좌 사용이 어, 뭐 국세청에 신고가 된다든지 그런 경우에 사실은 그 차명계좌 사용이 문제가 되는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그러면 차명계좌로 세무조사를 받거나 아니면 해명을 요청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어, 차명 계좌로 인해서 이렇게 조사나 해명 안내를 받게 된, 게 되시면 어, 특정한 기간 동안의 입출금 내역은 다 국세청에 오픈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내 계좌 내역을 어, 면밀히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다운을 받아서 그 해당되는 기간 동안에 입금된 부분에 대해서 건건이 다 소명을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게 이제 말뿐인 소명이 아니라 해당 자료로서 근거가 있는 그런 소명 자료로서 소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 사실 준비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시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해당 내용은 본인이 제일 잘 아시겠지만 그것을 소명하는 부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어, 본인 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이 차명계좌 자체가 지금 탈세 탈루의 혐의를 갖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금액들을 어떻게 과연 해명하고 소명할 것이냐라는 거에 대한 궁금을 갖고 계시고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도움이 더 필요한 건데 뭐 그런 것들은 내용이라든지 각각의 상황이 다르니 그거는 확인을 해보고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차명계좌. 왜냐하면 혐의 자체가 벌써 인정이 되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